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오늘은 토요일 아침이에요. 제가 오전에 조카들을 봐야 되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 두 녀석이 몰려와서 아마 영상을 촬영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다 자고 있고 저는 일찍 일어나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 다이어트죠. 요즘은 어디를 가든지 다 기승전살, 살 얘기로 얘기가 끝나는 것 같아요. 심지어 어린 고등학생들을 만나도 그렇고 또 50대, 60대 나이 드신 분들까지 모두 살에 대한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자들은 모이면 이제 살이 안 빠진다, 살이 찐다, 팔뚝살, 뱃살, 살에 대한 얘기로만도 이미 충분히 오랫동안 얘기할 수 있어요. 언젠가 어떤 분이 살 빼는 거 너무 쉽지 않냐고, 그래서 다들 귀가 쫑긋했더니 그냥 알고 있는 거 실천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는 너무나 많은 다이어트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죠. 근데 단 우리가 실천하지 않고 그냥 의지력이 약한 것 뿐인데 끊임없이 다이어트나 살에 대한 컴플레인을 하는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는 굉장히 간단하죠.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고. 그런데 결국은 주변에 너무 먹을 게 많고 또 그 유혹들을 쉽게 뿌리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지방이 축적되고 또 살에 대한 고민을 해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저의 다이어트 인생 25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현재 키가 165고요. 57.5kg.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살 빼는 게 너무 쉽지가 않고요. 살을 빼니까 얼굴에 이렇게 주름이 지면서 몸은 좀 한 사이즈 줄었지만 또 이렇게 얼굴은 좀 나이 들어 보이는 주름이 또 어쩔 수 없이 생기네요. 몸을 택하자니 얼굴이 울고 얼굴을 택하자니 몸이 우는, 이제 어쩔 수 없는 <laughs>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처녀 때 한 55kg였고 큰 아이를 가졌을 때 만삭 때 제가 80kg가 나갔어요. 그래서 한 25kg가 증가를 해서 아이를 낳고 10kg 정도가 빠지니까 70kg였던 상태에서 출근을 했더니 사람들이 애를 낳고 나온 거 맞냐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부터 저의 험난한 다이어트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진짜 안 해본 게 없어요. 원푸드 다이어트, 수지침, 단식, 그 다음에 또 중국 약, 살 빠지는 약. 그 약은 먹으면 사람이 약간 환각 상태가 돼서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아요. 하루 종일 배가 고프지 않고. 근데 집중력이 없고 하여튼 굉장히 위험한 약이었어요. 그래서 그것도 중단하고 그랬는데 진짜 결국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무리한 다이어트는 반드시 건강도 해칠 뿐만 아니라 폭풍 요요가 와서 결국은 자괴감을 동반한 우울증, 정신도 피폐해지고 몸도 굉장히 나빠졌습니다.
어쨌든 그 이후로 저는 계속 다이어트에 대한 끊임없는 관심과 노력을 가지고 60kg 정도는 유지를 했어요. 오랫동안. 제가 왜 이렇게 살찌는 것에 예민하게 집착을 하는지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면, 저희 친정 어머니가 70도 되지 않은 연세에 돌아가셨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원인은 바로 비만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특별한 병은 없으셨어요. 암이라든지 잘 드시고 건강하셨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시집살이로 인한 스트레스 때문에 아마 먹는 걸로 다 푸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점점 악순환이 됐죠. 더 움직이지 않으니까 더 살이 찌고. 그래서 저희 어머니는 항상 아프셨어요. 결국은 40이 되신 나이에 허리 수술, 대수술을 2번 하셨고 또 무릎 수술을 2번을 하셨어요. 그렇게 수술을 해도 굉장히 아프셨죠. 계속 아프셔서 저희 집은 항상 이제 엄마가 잘 움직이지를 못하시니까 집도 어지럽혀지고, 엄마는 엄마대로 또 당뇨, 그 비만에 따라온 당뇨, 고혈압, 협착증, 우울증까지 나중에는 동반이 되셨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희 어머니가 한 번만 더 수술을 하겠다. 하루를 살더라도 좀 아프지 않고 살고 싶다고 하셔서 결국은 이제 한 번 더 수술을 하는 걸로 이제 감행을 했는데, 사실 병원에서는 굉장히 반대를 했습니다. 하지 말라고. 왜냐하면 일단 어머니가 고혈압과 당뇨를 조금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수술 후유증이 좀 염려가 되셨던 거죠. 근데 어머니가 워낙 이제 고집을 부리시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병원에서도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수술하면서 결국 염려했던 후유증이 왔어요. 그 후유증이 이제 뇌졸중과 풍으로 와가지고 결국 수술을 받고 일어나지를 못하셨어요. 3년 동안 굉장히 힘든 요양 생활을 하시고 참 정말 지켜보기 안타깝게 힘든 모습으로 돌아가셨습니다. 비만이 결국 사람을 이렇게 죽게도 만들 수 있다라는 그거를 저는 직접 진짜 제가 봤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다이어트 항상 살에 대한 아주 예민하게 항상 신경을 쓰는데, 저는 이제 저희 친정엄마 체질을 닮았기 때문에 조금만 정신줄을 놓으면 막 살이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나는 스타일입니다. 특히 제가 또 저녁에 좀 맛있는 거를 좋아해서 조금만 정신을 팔면 바로 이제 배에 타이어가 이렇게 딱 생겨요. 조금 그렇게 살이 찌면 또 다시 좀 절식을 한다든지 조금 조심을 한다든지 해서 어쨌든 제가 60kg를 꾸준히 유지해 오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이제 패션 유튜브를 제가 찍자 하고 이제 결심을 한 다음에 그래도 좀 몸이 지금보다 슬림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3kg를 이제 뺐는데, 이제 지금부터는 제가 어떻게 그 체중 관리를 하고 다이어트를 해야 될 때 어떻게 빼는지 여러분들한테 제 경험으로 쌓은 좋은 팁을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는 다이어트는요, 뇌를 속이는 다이어트예요. 제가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제 안에 나 아닌 또 다른 누군가가 저를 지배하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내 의지를 이기는, 내 의지를 꺾게 만드는 그 뇌가 저를 이렇게 지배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순간 뇌와 제가 이제 신경전을 벌이는 그런 느낌을 받은 적도 있었어요. 제가 그래서 아, 뇌를 속이는 다이어트, 그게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 첫 번째 뇌를 속이는 방법은요. 저는 이제 좀, 아, 지금 좀 1, 2kg가 쪘다라고 생각했을 때 계속 다이어트에 관련된, 다이어트와 건강에 관련된 유튜브를 계속 틀어놔요. 틀어놓고 보고 틀어놓고 보고, 진짜 잠 잘 때, 아침부터 잠 잘 때까지 그렇게 3일 정도를 하고 나면 이 뇌가 세뇌가 된다 그러죠. 그래서 저도 모르게 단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을 봤을 때 이렇게 거부하게 돼요. 그리고 제 마음이 이제, 아, 나는 건강한 음식을 먹고 살찌는 음식을 좀 절제하겠다라는 그런 마음에 무장이 저절로 되는 것 같아요. 그 참 세뇌가 정말 쉽지 않은데, 제가 아무리 마음속으로 아, 오늘부터 덜 먹어야지, 오늘부터 좀 다이어트 해야지 해도 맛있는 음식을 막상 보면 진짜 이렇게 막 먹게 되잖아요. 참을 수 없게 되잖아요. 근데 제 뇌가 먼저 세팅이 되면 그 뇌가 알아서 이렇게 절제를 시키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한 3일 정도부터 마음이 강해지고 한 일주일 정도 그 다이어트에 대한, 건강에 대한 유튜브를 계속 이제 듣고 틀어놓고 있다 보면 저는 어느새 한 1kg 정도가 줄어져 있어요. 그만큼 제 마인드셋가 완전히 바뀌어 있는 거죠. 이 세뇌당한 뇌가 저를 그렇게 바뀌게 만들어요. 그래서 자동적으로 음식도 절제할 수 있게 되고 좀 운동도 하게 되고 건강에 대한 그 간절함이 굉장히 생깁니다. 제가 두 번째 저만의 팁은요. 저는 배를 너무 고프게도 하지 않고 너무 부르게도 하지 않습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 배가 고픈 상태가 되면 아무거나 막 먹게 돼요. 그냥 아무거나 집어넣는 거죠, 입에. 그러면 진짜 그 순간에 이렇게 우리는 경험해봤잖아요. 이렇게 확 돌잖아요. 진짜 이렇게 막 아무거나 먹게 되니까 저는 항상 이제 나가서 다음 끼니를 먹어야 될 때를 미리 준비를 해요. 예를 들면 뭐 바나나라든지 물이라든지 과일이라든지 아니면 고구마 한쪽이라든지 뭐 이렇게 조금 이렇게 간식으로 먹을 수 있는 미리, 그러니까 배가 고프지 않도록 미리 아주 그런 음식들을 미리 준비해서 그러니까 배가 확 고프지 않는 상태로 항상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배가 아주 부르게 하지 않아요. 배가 부르다는 것은 결국 이제 과식을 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과식은 반드시 그 잉여의 지방을 어딘가에다 축적하게 만들겠죠. 그래서 배가 부르지 않게 항상 적절한 음식을 조금씩 자주 먹습니다.
그리고 가끔씩은 단 음식도 먹어요. 과자나 아이스크림 또는 뭐 사탕, 초콜릿, 캔디, 케이크 이렇게 단 음식도 진짜 땡길 때는 먹어요. 진짜 한 입, 두 입 정도 먹습니다. 햄버거도 피자도 그냥 진짜 조금만 먹어요. 그걸 먹지 않고 참으면 언젠가는 그 참았던 게 내가 저걸 먹고 싶은데 못 먹었다라는 그 욕구가 계속 남아있다가 언젠가는 반드시 폭발을 해서 그걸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먹고 싶은 게 있을 때는 조금 조금 먹습니다. 그렇게 해서 배가 고프지 않은 상태를 만들어 놓으면 뇌가 긴장하지 않아요. 늘 언제든지 음식이 들어올 수 있고, 그러니까 몸이 기아 상태가 되지 않는다라는 걸 뇌가 인식을 하면 그때부터는 지방을 축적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거 역시도 제 경험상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어요. 뇌가 지방을 축적하지 않고 그냥 들어오는 대로 쓸 만큼만 쓰고 나머지는 버리는 그런 상태를 만들어 놓는 것도 역시 뇌를 속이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저는 탄수화물을 먹지 않습니다. 탄수화물을 끊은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일단 제가 밥을 먹으면 반찬이 땡깁니다. 근데 한국 반찬들은 다 양념이 많이 돼 있잖아요. 단짠의 맛이 있는데 그렇게 뭐 제육볶음이라든지 뭔가 이렇게 간이 센 밥과 함께 간이 센 음식을 먹고 나면 그 다음 끼니를 이렇게 부르는 것 같아요. 그 다음 끼니에 그 식욕을 참을 수가 없어요. 빨리 또 먹고 싶어지는 그런 이상한 경험을 제가 했습니다. 밥을 제가 안 먹은 지는 거의 한 7, 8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단 제가 먹는 탄수화물은 아침에 식빵 한쪽? 그리고 또 가끔 이제 밥을 먹고 싶을 때는 먹어요. 그 외에는 딱히 밥이나 국수나 뭐 빵이나 이런 거를 일부러 찾진 않습니다. 있으면 조금 먹어요. 그러니까 저염식 식단이 되니까 이제 음식이 전체적으로 싱거워졌고, 그 저염식 식단이 그 다음 끼니를 이렇게 막 땡기게 하지 않는 세팅이 이제 자연스럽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도대체 뭘 먹고 지내는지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제가 아침에 먹는 것은 이제 야채를, 냉장고에 있는 모든 야채를 이렇게 해서 계란과 함께 오믈렛을 항상 먹습니다. 한 5년째 먹고 있어요. 저희 동생이 질리지도 않냐고, 어떻게 이렇게 똑같은 아침을 매일 먹냐고 하는데 그냥 건강식이다라고 생각하고 저는 그냥 먹습니다. 거기에 이제 과일하고 가끔 이제 빵 한 조각 이렇게 아침을 먹고요. 점심에는 국과 반찬을 먹습니다. 국은 건더기 위주로 먹고요. 반찬도 그냥 골고루 이제 뭐 나물도 먹고 고기도 먹고, 대체적으로 제가 밥을 안 먹기 때문에 저희 집 음식은 좀 싱거운 편이에요. 그렇게 먹고, 저녁에는 이제 저녁이 가장 중요한데, 저녁은 먹은 듯 먹지 않은 듯, 먹은 것도 아니고 안 먹은 것도 아닌 그 정도의 수준으로 먹습니다.
그냥 단백질 위주, 그러니까 고등어 한 마리 또는 제육볶음과 양상추, 이렇게 단백질 위주의 저녁을 아주 심플하게 먹습니다. 단 꼭 와인을 곁들여요. 와인을 마시면 이렇게 기분도 좀 릴렉스 되면서 혈액순환에도 좋아요. 그리고 항상 저희 집에 이제 떨어뜨려 놓지 않는 간식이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그 식사 중간중간에 약간 허기가 느껴질 때 제가 먹는 것들은 이제 고구마, 그 다음에 토마토, 삶은 계란, 그 다음에 요거트. 요것들은 이제 제가 중간중간에 이제 배고픔이 신호가 왔을 때 바로바로 먹어서 또 배고픔을 느끼지 않게끔 만드는 간식들입니다. 저는 이 세 가지 진짜 다이어트 팁으로 오랫동안 이 몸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저희 집에 지금 같이 사는 호스테이 하는 여고생이 있는데 최근에 다이어트를 해서 한 6kg를 뺐습니다. 그냥 처음에는 다이어트를 하겠다는 의욕만으로 막 굶겠다고 그러더라고요. 막 하루 종일 샐러드만 먹겠다고 그러고 급하게 빼려고 하면 반드시 요요가 온다는 걸 저는 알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에 해왔던 25년의 다이어트 노하우를 이렇게 잘 알려줬어요. 어떻게 하면 뇌를 속여서 뇌가 긴장하지 않으면서 적절히 몸이 서서히 조금씩 빠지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음식과 마인드셋을 이제 계속 같이 얘기를 하면서 최근에 굉장히 슬림해졌어요. 그렇게 그러니까 본인도 살이 빠지면서 기분이 좋아지고 또 보는 저도 좋고 또 몸도 건강해지고 피부도 예뻐졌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실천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첫 번째, 건강과 다이어트에 대한 유튜브를 한 일주일 이상 계속 보실수록 이 정신 무장이 바뀌어요. 두 번째는 배 고픈 상태를 만들지 마시고 또 너무 배 부른 상태를 만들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드세요. 세 번째는 저염식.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끊으시면 자연스럽게 저염식이 됩니다. 탄수화물을, 그러니까 쌀, 아까 밥과 밀가루와 빵을 많이 드시지 않고 그 외에 다른 것들은 많이 드셔도 돼요. 그 외에 다른 것들은 대부분 야채와 이제 고기이기 때문에 야채와 고기를 많이 드시는 거는 괜찮습니다. 그렇게 해서 밤에 주무실 때 배에서 약간 꼬르륵 소리가 나는 그 기분 좋음을 느끼시고 이렇게 주무시면 그 다음날 체중이 이렇게 점점점 줄어드는 그런 느낌을 가지실 수 있어요. 세상에 마시는 게 너무 많은데 절제하는 게 쉽지 않죠. 하지만 이렇게 체중이 빠지는 그 기쁨, 작아서 못 입었던 옷들이 맞는 그 기쁨이 사실은 훨씬 더 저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다이어트 하면서 외모도 중요하지만 또 건강하게 우리가 적정한 체중을 유지하고 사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제가 갖고 있는 그 진짜 오랜 다이어트 경험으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